제가 가장 좋아하는 standing takedown 기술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저는 이렇게 다리를 잡는 걸 굉장히 선호를 하는데 그냥 다리를 잡으러 들어가면 좀 부담스러울 수도 있어요. 왜냐면 상대방이 sprawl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특히 도복이 있으면 이 lapel grip을 먼저 잡으신 다음에 이렇게 돌아서 스텝을 하시면서 single leg을 잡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일어나면서 머리를 밀고 이제 single leg을 잡을 수가 있어요. 예. 스핀을 걸면서 스핀을 하시면서 lapel을 어떻게 잡으시든 크게 상관은 없어요. 보통 저는 이제 왼손으로 열고 오른손으로 잡고 이렇게 잡는 경우가 많고요. 대신에 이제 이 바깥 다리를 잡아야 되기 때문에 지금 조금 멀어요. 그래서 스텝을 좀 크게 하시면서 무릎을 꿇어야 돼요. 무릎을 꿇고 오른쪽 다리가 움직이기 시작하는 순간에 왼팔로 걸어주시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다리를 들려고 하면 머리를 먼저 밀시고 상대를 멀리 밀어줘야 돼요. 고개를 숙이지 않고. 그럼 여기서 single leg으로 이렇게 훅 넘어뜨릴 수도 있고요. 피니시 방식은 굉장히 많아요. 여기서 안 넘어진다 하면 double leg으로 바꿀 수도 있고요. 아니면 잡은 채 이렇게 바깥으로 들 수 있으면 여기서 훅, trip, 반대로 들 수 있으면 이런 게 훅. 실제로 넘어뜨리는 동작은 많아요. 근데 이제 다리를 잡는 게 문제이기 때문에 open, grab, 살짝 당기면서 이미 회전을 조금 이렇게 시작하실 수도 있어요. Turn, turn, grab. 야, 가끔 여기서 넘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Like this one. Then it's perfect. Guard pass까지 할 수가 있고요. 이 single collar grip을 잡고 single leg. 좀 연습이 많이 필요하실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무릎 꿇고 회전하는 동작이 처음에는 조금 익숙하지 않아도 어색해도 이 기술은 연습하면 연습할수록 잘해지는 기술이에요. 그래서 파트너와 한번 연습을 해보시고, 그리고 좀 어려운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그 댓글에 피드백을 남겨주시면 바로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